안녕하세요, 집마입니다. 게임할 때 꼭 필요한 게 있죠. 게임 컨트롤러 혹은 게임 패드라고도 하는데, 오늘은 헤드셋으로 유명한 회사 터틀비치사가 만든 두 개의 컨트롤러, 터틀비치의 React-R 컨트롤이랑 Recon 컨트롤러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보통 대부분 기본 패드 위주로 사용해서 타사의 컨트롤러는 잘 쓰지 않아요. 몇 번 저렴한 게임 패드를 구입한 적이 있긴 했지만 싼 게 비지떡이라고 거지같은 그립감하고 조작감 때문에 좋은 기억이 별로 없었거든요. 그래서 터틀비치로부터 제안이 왔을 때도 반신반의했죠. 근데 해당 제품의 실제 후기를 조사해보니까 어라? 생각보다 평가가 좋네, 이런 후기들을 믿고 시월 초에 받아서 지금까지 써봤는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후기는 진짜였다는 거. 그래서 원래부터 쓰고 있던 기능이었지만 기본 패드에는 없는 다양한 기능 때문에 한번 맛을 보면 터틀비치 같은 게임 패드를 계속 찾게 될 거예요. 숙제라서 그냥 날리는 멘트 같죠. 근데 그건 아니고 제가 이 제품을 소개하게 만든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거, 퀵 액션 버튼 때문입니다. 이미 엘리트 패드가 있는 입장에서 이 가격대에 이게 존재한다고? 퀵 액션이 있는 엑박 엘리트만 해도 이십만 원이 넘고 곧 출시를 앞둔 소니의 듀얼센스 엣지도 삼십만 원인데 사만 원대에 이게? 놀랐어요. 퀵 액션 버튼은 이제 막 게임에 입문한 겜린이라면 잘 와닿지 않겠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버튼이에요. 먼저 우리가 보통 게임 패드를 잡는 모습부터 한번 봅시다. 보면 양손 엄지와 검지가 조작의 핵심이고 남은 손가락은 패드를 잡는 데 사용하죠. 그래서 버튼이 아무리 많아도 동시에 조작할 수 있는 건 보통 네 개, 노력해도 여섯 개가 한계라서 게임의 재미를 좌우하는 컨트롤 실력. 쉽게 말해 숙련자가 아닌 이상해야 긴박한 순간이 왔을 때 다수의 버튼 입력을 요구하는 상황이 오면 보통 버벅거리다가 죽는 경우가 허다해요. 대표적인 게임들이 갓 오브 워나 엘든링 같은 액션 게임, 티피에스나 에프피에스를 꼽을 수 있죠. 하지만 리콘 컨트롤처럼 퀵 액션 버튼이 있다면 이런 핸디캡을 보완할 수 있고 컨트롤이 더 매끄러워지는 만큼 게임의 재미도 달라집니다. 지금부터가 중요하니까 쉽게 설명할게요. 보통 액션 게임이나 티피에스 같은 게임에서 달리기 버튼은 엑박이면 알에스, 플스면 알쓰리 버튼인데 왼쪽 스틱을 눌러서 쓴다는 거 잘 알 거예요. 무기 교체는 보통 십자키나 범퍼 버튼, 알파벳 버튼 위치에 존재하고 회피도 보통 알파벳 버튼인데 잘 보세요. 먼저 조준한 상태에서 회피를 한번 써볼게요. 회피가 A라서 해당 버튼을 누르면 아주 잠시지만 공백이 생겨서 빠른 사격이 어려워요. 하지만 왼쪽 퀵 액션 버튼에 회피를 지정하면 이렇게 바로 사격할 수 있게 오른손은 가만히 대기할 수 있죠. 이번엔 무기를 교체해볼게요. 급박한 상황에서 탄이 떨어졌다고 칩시다. 이 게임에선 Y가 무기 교체인데 역시나 무기 교체를 누르면 잠시라도 공격에 틈이 생겨요. 보통 사격 버튼은 알티라서 검지나 중지로 누르는데 Y 버튼을 누를 땐 엄지를 쓰기 때문에 잠시라도 공백이 생기고 급할 땐 복귀하다가 엉뚱한 버튼을 누르기 십상이죠. 검지를 써도 Y를 누른 상태에서 알티를 쓰면 손가락 모양이 어색해서 불편하고 엄지, 검지, 중지 세 개를 다 쓴다고 해도 중간에 위치한 검지가 알비 버튼을 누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려워요. 그래서 이번에는 오른쪽에 남은 퀵 액션 버튼을 무기 교체로 바꿔서 써볼게요.
어때요? 무기 교체를 하면서도 사격에 필요한 준비 자세는 확실하니까 티피에스나 에프피에스를 할 땐 진짜 환상의 짝꿍이죠. 하지만 다른 게임 할 때도 퀵 액션 버튼은 매력적이에요. 플스나 엑박 패드를 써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달리기 때문에 왼쪽 스틱을 많이 쓰면 겪는 스틱 쏠림 현상. 근데 만약 퀵 액션 버튼이 있으면 스틱을 누를 만한 일이 줄기 때문에 스틱 쏠림 현상에 대한 걱정을 줄일 수 있죠. 그래서 부담이 적은 가격으로 내 취향이나 손가락에 맞춰 버튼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다는 게 터틀비치 패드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터틀비치의 강점이 묻어난 Superhuman Hearing 기술, 일종의 음장 효과 기술인데 이어폰이나 헤드셋을 패드에 연결했을 때 총소리나 적 발자국 소리, 빗소리 등 주변에 있는 환경음을 증폭시켜주는 기능이에요. 제 귀가 막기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원래는 총소리, 발소리 이런 것들을 크게 증폭시킨다고 설명드렸는데 여러 게임을 하면서 느낀 건 플옵 같은 게임에선 총기음이나 폭발음이 증폭돼서 현장감이 더 올라갔고 작은 소리에도 민감한 공포게임에선 발소리나 문소리, 레이싱 게임에선 타이어나 엔진 소리 등 다양한 소리들이 더 잘 들리게 되니까 확실히 몰입하는 데는 좋았어요. 단지 음장 효과는 특정 소리를 증폭하는 대신 불필요한 음역대 소리는 억제하기 때문에 게임에 따라 상황에 따라 쓰는 게 효과적일 겁니다. 여기에 Recon 컨트롤러하고 React-R 컨트롤은 패드 자체에 소리 조절 버튼이 있어서 게임할 때 따로 볼륨 조절이 필요하지 않고 마이크가 있는 헤드셋이나 이어폰을 쓸 경우에도 컨트롤러 자체에 음소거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 이 패드만 있으면 불필요한 조작이 확 줄어서 온전히 게임에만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도 장점이죠. 특히 이러한 특징은 싱글 플레이 게임에서도 장점이지만 멀티 게임에선 더 확실하게 체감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놀랍게도 엑박 패드보다 조금 더 강한 진동이나 가벼운 무게도 장점이었고 고급형 모델인 리콘 컨트롤러에는 React-R 컨트롤에는 없는 추가 기능들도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이큐 기능으로 버튼을 누르는 것만으로도 다음과 같은 효과를 경험할 수 있고 땀에 미끄러지지 않고 그립감을 유지해주는 냉각 손잡이, 그리고 또 하나의 핵심 기능 Pro Aim Focus Mode 기능이 있어요. 이 기능은 우측에 있는 퀵 액션 버튼을 누르면 순간적으로 에임 속도를 낮춰 정밀 조준을 가능하게 해주는데 게임패드에선 조준 감도가 중요해서 낮게 설정하는 게 좋지만 특정 상황에선 이게 불편함을 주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Pro Aim Focus Mode를 이용하면 게임에서 조준 감도를 굳이 낮추지 않고도 보시는 것처럼 원할 때마다 에임 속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이걸로 관련된 기능들은 모두 설명했으니까 이번엔 단점 나갑니다. 첫 번째 단점은 유선이에요. 제품에선 삼 미터 케이블을 주기 때문에 선이 짧아서 생기는 불편함은 없지만 계속 무선을 쓰다가 갑자기 유선을 쓰면 불편해요. 적응의 문제이긴 하지만 선이 없다가 갑자기 생기니까 신경 쓰이더라고요. 두 번째는 React-R 컨트롤러에만 해당되는 건데 기능은 좋지만 확실히 키감부터 무게, 디자인이 저렴한 티가 나요. 키감은 재밌는 게 범퍼하고 트리거 버튼은 기본 패드보다 가벼워서 누를 때 느낌이 심심하지만 십자키하고 알파벳은 오히려 느낌이 묵직해서 에프피에스를 즐겨하지 않으면 크게 단점으로 인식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 정도가 제가 느낀 단점이었고 패드 모양은 엑박 기본 패드하고 거의 동일해서 그립감은 전혀 나쁘지 않았어요. 또 앞서 말한 두 번째 단점은 고급형인 리콘 컨트롤에선 범퍼하고 트리거 키감이 조금 더 개선되고 마감이나 기능도 더 좋아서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네요. 참고로 React-R 컨트롤러는 블랙, 스파크 두 가지 색상이 존재하고 리콘 컨트롤러는 camo, 블랙, 화이트 세 가지 색상이 존재합니다. 이렇게 해서 터틀비치의 게임 컨트롤러를 확인해봤는데 제가 숙제 영상을 할 때마다 자주 하는 말이 있죠. 말로만 좋다고 하면 뭐해, 써봐야 알지. 그래서 터틀비치가 여러분들을 위해 이벤트를 준비했으니까 기능 때문에 관심이 간다면 해당 영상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이어서 각 패드의 사용법도 준비했으니까 구입하신 분들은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